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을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오늘 성경 봉독은 고등부 박인영 친구가 했고요. 봉헌은 우리 한결이 한범이 아빠 김승훈, 엄마 심예지. 우리 예지는 우리 교회 중보기도 사역자이신 심정섭 집사님, 경추마비 환자이시지만 이십 년 넘게 기도 사역하고 계시는 심정섭 집사님 큰딸이지요. 그 다음에 대표기도는 초등부의 추유진 어린이가 했습니다. 어, 옆에 앞뒤 좌우에 우리 자녀들, 정말 귀한 우리 자녀들 있는데요. 한번 힘내라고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자 되라고 큰 박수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온 세대 이음 예배 유월 부모와 자녀와 함께 드리는 예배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우리 부모님과 자녀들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평화가 늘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기도에 힘입어 저는 지난주 초반에 삼 일 동안 부산 은한교회 집회를 다녀왔습니다. 오늘 칼럼에도 썼습니다마는 집회 중에 한 집사님 부부가 식사를 대접해 주셨습니다. 식사 중에 그 남편 집사님으로부터 듣게 된 이야기인데 잠깐 나누려고 합니다. 이 집사님이 젊은 시절 건설회사에 다녔는데 회사를 그만두고 개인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한 가지 결심했다고 합니다. 회사 수익의 일부를 선교를 위해 헌신하겠다고 마음먹었대요. 첫 번째 수입이 천 몇백만 원 조금 넘게 나왔는데 전액 선교 헌금으로 드렸습니다. 그 후로 최근 몇 년 전까지 회사 수익의 일부를 꾸준히 여러 선교지에 몰래 흘려보내기도 하고 교회를 통해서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몇 년 건설 경기가 너무 안 좋아져서 수익이 많이 줄어들었고 또 많은 경우 마이너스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동안은 수익이 생기면 일부는 회사 경영하다가 생기는 빚을 갚고 또 일부는 선교헌금으로 보내고 했는데 수익이 많이 줄어들다 보니 염려가 생기더라는 것입니다.
회사 빚 갚을 돈도 모자란데 선교헌금을 계속하는 것이 맞는가? 계산을 해보니까 당분간은 헌금 중단하고 우선 빚부터 갚아 나가야 되겠다 생각이 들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그렇게 결정한 뒤에 오히려 두려움과 걱정이 더 밀려오더라는 것입니다. 집사님이 이렇게 고백하셨습니다. 계산하니까 목사님, 계산하니까 두려움이 밀려오더라고요. 계산하니까 염려가 더 생겨납디다. 그러시더라고요. 집사님이 마음이 불편해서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고민하던 중에 어느 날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 다윗이 인구조사를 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인구조사는 다윗이 나라를 좀 더 잘 다스려 보려고 했던 거 아닌가. 그런데 왜 하나님께 책망을 받았을까? 나름대로 계산을 해보면 나라를 더 효과적으로 잘 다스릴 줄 알고 계산을 했던 것인데 왜 책망받았지? 묵상하다가 아, 계산하는 것 자체가 나쁜 건 아닌데 계산하는 만큼 자기 지혜와 능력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지를 못했던 것이구나. 이렇게 묵상을 했대요. 그렇구나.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구나. 그래서 결심했다고 합니다. 앞으로 더 이상 하나님 나라와 관련해서는 계산하지 않겠다. 회사가 아무리 어려워도 지금까지 늘 하던 대로 수익의 일부를 크든 작든 많든 적든 선교를 위해 헌신하겠다. 그러면서 이러셨습니다. 목사님, 빚부터 갚고 헌신하겠다고 생각해 보니까 아마 영원히 못할 것 같더라고요. 그러셨습니다. 이렇게 식사 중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집사님의 얼굴을 보면서 참 담담하다 할까요? 염려와 두려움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식사를 마치고 차를 마시던 중에 집사님이 이렇게 고백하십니다. 목사님, 저 사실은 혈액암입니다. 얼마 전에 혈액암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나 병에 대한 두려움을 전혀 눈치를 제가 채지를 못했죠. 이 병을 어떻게 치료하면 나을 것인가 계산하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제일 잘해 주실 거야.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실 거야. 이 믿음이 분명히 있으셨어요. 그래서 두려움과 걱정을 멀리하고 참 자유로움을 누리는 듯 해 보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세요. 한 번 더요. 염려하지 말고 기도합시다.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에 직면하거나 어려운 일을 겪을 때, 때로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사탄의 유혹을 받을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약에 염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면, 어떤 사안에 대해서 걱정을 제대로 많이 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면 아마 분명 하나님께서 성경 곳곳에 이거는 염려해야 된다, 때로는 걱정해라 라고 분명히 적어 놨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성경에 찾아보세요. 염려해라, 걱정해라, 그러면 해결될 거야. 한 구절이라도 있습니까? 한 구절도 없어요. 오늘 본문도 보십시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언제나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서도 누구 앞에서도 염려하지 말고 뭐 하라고요? 기도하라. 어떤 일에? 모든 일에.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칠 절 말씀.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기도 들어주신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기도했을 때 한번 대답해 보세요. 우리가 기도했을 때 정말 우리 기도한 그대로 응답되면 좋겠습니까? 아니면 우리 기도 들어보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수준으로 하나님의 베스트로 응답해 주시면 좋겠습니까? 그래도 내가 기도한 대로 되면 좋겠습니까? 여러분, 이건 제가 양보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평생을 내 인생 내가 책임지면서 내 수준대로 내 역량만큼 살고 싶다면 그냥 열심히 노력하시면 되죠. 그러나 내 역량을 뛰어넘고 내 수준과는 비교도 안 되는 하나님의 수준을 경험하고 싶다면 우리 뭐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됩니다. 염려하지 않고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셔야 돼요. 한 번 더 따라 하십시다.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세요. 이런 점에서 우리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기도 응답에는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 그래, 기도한 대로 들어줄게. Yes. 둘째, 그건 안 돼. No. 셋째, 좀 기다려볼래? 지금은 아니야. Wait. 여러분, yes만 기도 응답 아닙니다. No와 wait도 기도 응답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Yes보다는 no가, 그래보다는 안 돼, 그래보다는 좀 기다려가 하나님의 최선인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것이 최선의 기도 응답인 줄 어떻게 압니까? 칠 절 말씀을 보세요. 바울 사도는 우리가 기도한 뒤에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에 느껴질 때 그것이 기도 응답일 수 있다라는 뜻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육 절을 읽으면 여러분은 칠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바울 사도께서는 우리가 기도한 뒤에 마음에 하나님의 평강이 느껴질 때 그것이 기도 응답일 수 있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난 다음에 마음이 편안해지는, 마음의 기쁨이 솟아나는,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는 그런 경험 해보셨습니까? 문제는 하나도 해결 안 됐습니다. 내 기도한 제목들은 그대로 나를 압박하고 있어요. 근데 간절히 기도했는데 어느 순간 내 마음에 평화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이건 뭘까요? 성령님께서 찾아오신 줄 믿습니다. 성령님께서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너의 기도를 들으셨다. 하나님이 들으셨으니 응답해 주실 것이다. 믿어라 라고 확신을 주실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평안이 가득 차 오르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런 점에서 여러분, 우리가 진실되게 간절히 기도한 다음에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평화, 평안을 누리게 될 때, 세상이 주는 것과 좀 다른 기쁨을 누리게 될 때, 그것은 바로 성령 체험 중에 하나입니다. 성령을 체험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향상가족 여러분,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기도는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지난 세 겹줄 기도의 마지막 날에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확신의 삶 손바닥 그림 기억나십니까? 이 손바닥이 많은 것을 말해주고 있죠. 이 손바닥은 내재하시는 그리스도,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 첫 번째 엄지손가락은 교회는 한 몸, 그리스도인의 두 속성, 구원의 세 단계, 권위의 네 원천, 전도와 기도의 다섯 다섯 원리 기억나십니까? 하나님 말씀에 의지해서 한 번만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내재하시는 그리스도, 다시 말해 우리 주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든 것을 주관하십니다. 주인이 예수님으로 바뀐 사람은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인 것을 이해하고 교회의 하나됨을 지켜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주인이 예수님으로 바뀐 사람은 내가 왕노릇 하려고 하던 옛날 속성과 싸우면서 예수님이 나의 왕으로 다스리시는 새 속성의 지배를 받으려고 노력합니다. 주인이 예수님으로 바뀐 사람은 세 단계의 구원을 풍성하게 누립니다. 과거에 이미 받은 구원, 미래에 앞으로 받게 될 영화로운 구원, 그리고 지금 현재도 우리가 순종할 때 받아 누리는 현재적 구원, 이 구원으로 인하여 점점 예수님을 닮아갑니다. 주인이 예수님으로 바뀐 사람은 무엇을 선택하고 결정할 때에도 다릅니다. 자신의 지성, 자신의 감정, 전통, 자신의 경험에만 매여 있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최종적인 기준으로 삼습니다. 성경을 근거로 해서 선택하고 결정하며 살아갑니다. 나름대로가 아니라 말씀대로입니다. 그 결과 주인이 예수님으로 바뀐 사람은 바로 이 성경을 통해서 어떻게 사는 것이 가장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인지를 발견합니다. 그것은 바로 영혼을 구원하며 제자를 만들라고 하는 주님의 유언처럼 주신 사명을 수행하며 사는 삶입니다. 이 사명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영혼을 구원하고 제자를 만드는 사명의, 사명의 삶은 기도 없이는 절대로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류가 나올 수가 없느니라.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 사 장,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이 의미하는 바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우리가 전도하다 보면 이 사람은 도저히 안 되겠구나 절망감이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섬겨도 아무리 잘해줘도 절대로 전도가 안 될 것 같은 좌절감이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바로 이때가 뭐 할 때입니까? 기도할 때입니다. 절망을 경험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 다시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먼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어떻게 염려를 안 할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걱정 없이 살 수 있습니까? 이건 제가 볼 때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은요, 염려가 될 때마다 기도하라는 말씀이에요. 염려를 기도로 바꾸라는 말씀인 것 같아요. 걱정이 될 때마다 기도하라는 거예요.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무슨 뜻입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일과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따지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내가 알아서 하고 내가 할 수 없는 일만 마지못해서 하나님께 맡기고, 그렇게 하지 말고 모든 일을 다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그래야 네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 수준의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무슨 의미입니까? 내 선택과 결정을 내 지성, 내 감정, 내 전통, 내가 경험한 것들에만 의지하지 말고 내재하시는 그리스도, 내 안에 살아계셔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의 권위를 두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해가 안 되어도, 내 마음에 안 들어도, 다른 사람들이 다 하는 일이라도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순종하겠나이다 다짐하는 것이죠. 바로 그 다짐이 감사로 표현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감사는, 감사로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무한한 신뢰, 무한한 믿음의 증거라고 믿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처럼 우리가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모든 일에 기도할 수 있다면 언제나 어디에서나 누구 앞에서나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기도할 수 있다면 틀림없습니다. 우리 안에 누가 계실까요? 우리 안에 누가 계실까요? 내재하시는 그리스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왕께서 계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점을 좀 잘 모아가지고 우리 한 번 더 좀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왼손을 한번 보세요. 왼손 다섯 개의 손가락이 보이시죠? 이 왼손을 보시면서 먼저 여러분들 주위에 아직 예수님 만나지 못한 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가운데 여러분이 전도할 때 아직 마음이 열려있지 않은 사람 다섯 명의 이름을 얼굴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한 손가락에 한 명씩 한번 적어보세요. 평소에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려고 하면은 차갑고 냉소적이고 의심이 많고 무관심하거나 때로는 적대감마저 드러내는 내기도 하는 그런 분들 이름을 적어보는 겁니다. 직장 동료 중에, 우리 자녀들 학교 친구들 중에, 동네 이웃 중에 층간소음 때문에 막 이렇게 갈등 가지고 있는 이웃들과 함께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심지어 가족 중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다 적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이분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분들의 마음이 열려있지 않아요. 어떻게 해도 마음을 열지 않아요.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럼 포기해야 됩니까? 전도 그만해야 됩니까? 아닙니다. 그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왜 마음이 안 열리, 안 열립니까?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세요. 내 힘으로 안 되니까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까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그 영혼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그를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왜 이렇게 확신할 수 있습니까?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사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기도하고 애쓰는 우리보다 그 영혼을 구원하여 하나님 자녀 삼으시기를 백 배, 천 배, 억만 배 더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픈 마음으로 기도하기만 하면 그들을 들으시고 그 영혼을 언젠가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 다음 오른손을 보십시오. 아까 왼손에 다섯 명의 이름이 적혀 있는데 오른손 비어 있죠? 거기에다가는 여러분들 주위에 아직 예수님 만나지 못한 분들 가운데 그래도 여러분에게 호감을 좀 가져주는 사람들, 마음이 조금이라도 열려있는 사람들 다섯 명을 적어보는 겁니다.
이분들은 아직 교회 나오겠다, 믿음을 가져보겠다 이런 말은 안 하지만은 그래도 여러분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어서 한번 만나요, 차 한잔 마셔요 하다가 또 만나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 한번 나와볼래요 그러면 그래도 조금 그래도 반응할 줄 아는 사람들이에요. 적어보는 겁니다. 자, 이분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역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면서 동시에 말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똑같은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자, 이제 왼손에 다섯 명, 오른손에 다섯 명, 마음이 열려있지 않은 브이아이피 다섯 명, 마음이 조금이라도 열려있는 브이아이피 다섯 명 적었습니까? 여러분 손바닥에 새겼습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 손을 모으세요. 저처럼 이렇게 두 손을 모으시고 그 다음 뭡니까? 기도하세요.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세요. 언제 기도합니까? 날마다 기도합니다. 매일 정해진 기도 시간에 기도합니다. 마음을 열어주세요. 복음을 전하게 해주세요. 예수 믿게 해주세요. 교회 나오게 해주세요. 목장에 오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 친정 아빠, 예수 좀 믿게 해주세요. 날마다, 기도 때마다, 밥 먹을 때마다, 생각날 때마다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그의 영혼을 하나님이 구원해 주실 때까지 하는 거예요. 우리의 평생에 왼손에 브이아이피 다섯 명, 오른손에 브이아이피 다섯 명은 늘 채워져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 명 구원하시고 나면 그 빈자리에 또 브이아이피 한 명 채워서 우리 주님 만날 때 이 브이아이피들을 주님께로 인도한 그 면류관을 우리가 받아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양산가족 여러분, 전도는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하는 것이고 삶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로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은, 최고로 가치 있는 일은 기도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일하면 사람이 일할 뿐이지만 사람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인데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사람이 일하면 사람이 일할 뿐이지만 사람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유월 삼일 화요일 대선을 앞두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마땅히 적극적으로 투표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투표만 하고 돌아서지 마시고 반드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투표장에 나갈 때 기도하시고, 며칠 안 남았지만 기도하시고, 찍을 때도 기도하시고, 돌아서서 나올 때도 기도하시고, 저녁에 결과가 발표될 때에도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온 나라가 이 결과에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면서 새 역사를 이루어 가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투표하시고, 그리고 투표만 하지 마시고 기도하십시다. 저는 오래전부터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마음에 조금이라도 더 합한 사람을 새 대통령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불의와 불법과 거짓과 탐욕, 증오와 다툼으로 얼룩진 한국 사회가 변화되어서 개혁되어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 진리와 은혜, 용서와 사랑으로 다시 하나 되는 나라가 되는 일에 이번 대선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워딩을 구체적으로 외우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런 나라 우리나라 되게 해주십시오. 생명이 죽음을 이기는 나라, 선이 악을 이기는 나라, 사랑이 미움을 이기는 나라, 진실이 거짓을 이기는 나라, 우리나라 대한민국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우리나라 이런 나라 되게 해 주시옵소서. 여러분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도 열심히 이렇게 기도해야 하지만은 우리의 브이아이피들을 위해서, 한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 역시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되겠습니다. 소홀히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의 생명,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하셨잖아요. 우리 브이아이피 위해서 기도하셔야 합니다.